일본은 기본적으로 어지간할 때 리먼 쇼크 때를 제외하고는 2000년대 때 취업하는 학생들이 갑입니다. 기업 담당자 있잖아요. 학생을 다른 데 뺏기면 안 되잖아요. 그냥 그 학생들을 구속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진짜 기업에 잡혀가요?
맞습니다.
구속이면? 아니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유례없는 호황이 일본 취업시장에 관한 내용입니다.
예.
대한민국 사회에서 청년들 취업에 상당히 관심이 많이 있죠.
음.
뭐 여러분 뉴스 보실 때 기업들은 일손이 부족하다, 해외에서 노동자를 받아들여야 된다 라는 뉴스와 더불어 옆에는 청년들이 흔히 말하는 이제 취업난에 휩싸여 있다, 일할 데가 없다, 이래가지고 이력서를 몇백 통 쓰고 뭐 안 된다 라는 뉴스가 동시에 뜨는 걸 한번 보실 겁니다.
음.
예. 그러니까 이게 흔히 말하는 구직자의 레벨, 내가 생각하는 나는 이 정도 기업에 일하고 싶어라는 눈높이와 그 다음에 기업 입장에 우리가 모으는 기업이 사람들의 이제 예를 들어 대우라든지 인재가 미스매치죠.
음.
맞지 않는단 말이죠.
음.
그러다 보니까 어느 쪽에는 들어가고 싶어요, 들어가고 싶어요. 응, 안 뽑아. 사람 모집합니다. 그런데 안 가요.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이런 게 일어나고 있는 게 현 상황입니다.
예.
예. 오늘은 그런 이제 한국의 취업 상황과 좀 다른 일본의 취업 상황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진짜로 일본이랑 한국이랑 극과 극이구나라고 느끼실 겁니다. 이걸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네, 올해 6월달 동아일보 뉴스네요. 취준생 10명 중 9명 상반기 구직난이 여전할 거다. 하반기도 비관적이다. 거기다가 또 청년 취업시장 겨울 경력직 선호에 길 잃은 구직자. 올해 10월달 뉴스네요. 취업난의 대졸자 졸업 소요기간 취약기간 더 늘어났다. 왜? 졸업해봤자 취업도 안 되는데 그냥 학생 신분으로 있는 게 더 낫지 라든지 스펙을 더 쌓지 라든지 그런 선택하는 게 늘다 보니까 젊은이들의 사회진출 시기가 점점 점점점 늦어진다 라는 내용의 기사라는 거죠. 일단은 뽑는 기업 자체도 상당히 적습니다. 대한민국이. 흔히 말하는 공채도 많이 폐지한 곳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이번에 사람 모집합니다. 무슨 무슨 경력 3년, 무슨 무슨 매니저 몇 년, 무슨 무슨 인턴 경력, 그런 신입 모집합니다. 이런 것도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취업시장을 보는 기준이 기성세대 분들과 이 청년세대들의 갭이 정말로 크죠. 그런 상황과 다르게 일본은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은, 짜잔, 한국어로 번역, 예. 대학생 기준 10월 내정률은 93.8%, 아직 모집을 하고 있는 기업도 이래가지고 이게 올해 10월 달에 나온 기사입니다. 이건 이제 일본 경제신문이네요. 민간조사 대졸 내정률 3년 만에 90% 이상 이래가지고 2004년 조사를 시작한 지 과거 세 번째로 높은 수준이다. 코로나 때 좀 많이 문을 닫은 편이었는데 지금 코로나가 거의 끝나가.
예.
그럼 기업 활동을 다시 재개를 해야 되겠네. 인원을 늘려야 되겠네. 라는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좀 확장으로 해서 사람을 뽑는 추세입니다.
음.
여러분 이것만 들으면 아니 목사님 대학생들만 그렇잖아요 라고 느끼잖아요. 아닙니다. 일본 이제 고졸 취업률 같은 경우는 각 지방마다 나오거든요.
다음 내년 봄에 고졸 예정자 취업 내정률은 80%, 후쿠이 노동국 발표. 그러니까 10명 중에 8명은 합격을 한단 말이죠. 이것도 이제 지방 얘기인데 이와테현이네요. 고교생의 취업 내정률 과거 최고 수준에서 이제 72.7%네요. 지방인데. 네.
그럼 9월 말 시점이니까 더 올라가겠네.
그렇죠. 더 올라가 있네요. 조사 개시 1996년 이후 최고치. 그러니까 고등학생도 취업 좀 안 되는 친구도 있었는데 지금은 고졸이든 대졸이든 과거에 비교해가지고 상당히 취업하기가 쉽다라는 뉴스가 일본에서 우후죽순 쏟아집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일본에서 어떤 설문조사가 있냐면은 이거 좀 상당히 신기할 건데 올해 11월 7일에 나온 마이나비라는 일본의 이제 취업 전문으로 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유명합니다.
예, 거기서 2023년 졸업 기업의 신졸 내정 상황 조사인데 이게 학생들에게 조사를 했냐? 아니에요. 기업 인사 담당자들에게 조사를 하는 겁니다. 전년에 비해서 올해 채용 활동의 인상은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올해 학생들을 기업에 모집하기 쉬웠나요? 어려웠나요? 왜 이런 조사를 할까? 예를 들어 본인 기업이 좀 경쟁률이 떨어진다, 인기가 없다, 무명이다 하면은 모으기 힘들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중견이라 하더라도 대기업이 많이 뽑아. 그러면은 평소 때 중견기업 갈 친구들이 대기업으로 몰릴 거 아닙니까? 그럼 중견기업에 사람이 안 오는 거. 그러다 보니까 이게 2022년 졸업, 2023년 졸업, 내년에 이제 졸업하는 친구들인데 지금 하고 있는 게 이 기준으로 했을 때 전년보다 힘들었다. 즉 뭐다? 올해는 취업 시장이 학생들에게 엄청 유리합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좋은 학생들을 우리 기업으로 끌고 오기가 힘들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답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걸 또 알 수 있는 게 뭐냐, 어디냐 이거죠. 요미우리 신문이네요. 취업 활동하는 학생들 배속 뽑기가 걱정이다. 빗나가면 의욕이 하락한다. 무슨 말? 그렇죠. 이미 어느 정도 기업에 내가 들어갈 수는 있어요. 그런데 걱정이 있어요.
음.
가차. 아니 무슨 가차? 일본은 기본적으로 종합직으로 뽑아가지고 연수를 거쳐가지고 인사 담당자가 봐가지고 연마 요거는 경리부, 임마는 외향적이니까 너 영업.
예. 이 친구는 지방 권장.
그런 게 있습니다.
<laughs>
그러다 보니까 즉 뭐다? 뽑기예요. 좋은 기업에 간다 하더라도 너무 많이 뽑고 하다 보면 야 여기는 이게 느낌상 내가 들어가면은 저기 촌동네로 발령 날 수 있겠네? 야 이러면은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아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예를 들어 뭐 우리는 오시면은 바로 도쿄 근무, 그 다음에 도쿄에 집값 비싸잖아요. 월세 보조 드립니다. 이런 데 이제 몰려가는 거예요.
그렇지.
오히려 그런 걸 하지 않고 우리는 들어오면 뺑뺑입니다. 대기업이라 하더라도. 그럼 안 가요. 그런 식으로 생기는 거예요. 즉 뭐다? 학생이 갑이니까.
음.
골라갈 수 있으니까. 그러면 기업들이 이제 뭐라 해야 되냐. 흔히 말하는 똥줄이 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걸로 먹고 사는 데도 있습니다. 내정 승낙률 90% 초과. 선택되는 회사는 알고 있다. 다양화하는 Z세대의 채용에 있어서의 최종의 채용 수법이란 무료 온라인 세미나라든지 이런 걸 약파는 회사가 생긴 겁니다. 내정 승낙률은 내정을 받는 학생들이 갈게요, 그 기업.
아니면은 안 갈게요 있잖아. 그걸 나타내는 퍼센트예요. 기업 인사 담당자 입장에서는 내정 승낙률을 올려야 됩니다. 이게 낮아진단 말은 우리가 이 친구를 뽑았어.
음.
근데 그 친구 알고 보니까 우리 회사보다 더 좋은 데 뽑았다. 합격했던 거, 중복 합격인 거야. 그러니까 그 친구가 우리 회사 안 오는 거예요. 예를 들어 100명 모집하는데 50명 정도 빠지게 되면은 그 인사 담당자 어떻게 됩니까? 이제 죽습니다. 어느 정도 경쟁률이 떨어진 기업 같은 경우에는 2배수, 3배수 이상을 뽑습니다.
맞아, 맞아. 안 오니까.
안 오니까 엄청나게 많이 뽑아두고 그 중에 몇 명은 다른 데 가는 거예요. 흔히 말하는 뭐 대학교 복수 합격 이런 느낌으로 있잖아요. 빠져나가는 게 취업 문화에도 아직까지 만연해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예전부터 나오던 기사인데 취업 활동으로 많이 하는 조기 내정 둘러싸기의 수법, 이게 2019년도인데 이게 지금도 계속하고 당장에 저희가 현역일 때 제가 취업 활동 할 때도 이게 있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일본은 기본적으로 어지간할 때 리먼 쇼크 때를 제외하고는 2000년대 때 취업하는 학생들이 갑입니다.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 기업들을 많이 합격을 하는 거예요. 저도 그랬습니다. 기업 담당자 있잖아요. 학생을 다른 데 뺏기면 안 되잖아요. 그냥 그 학생들을 구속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진짜 그럼 잡혀가요?
맞습니다.
기업에 잡혀가요? 구속이면? 아니죠. 기본적으로 학생들 평일에는 대학교 수업 들어야죠. 그러면 토, 일요일에 각종 기업들의 면접 일자, 시험 일자가 겹쳐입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금요일 저녁에 이제 전화가 오죠. 어디 어디 인사 담당자 누군데 누구누구짱 학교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 졸업해서 내년 우리 기업에서 같이 만나서 일하고 싶구만. 아, 예, 당연하죠. 그래서 말인데 주말에 별건 아니고 우리 누구누구짱보다 먼저 들어간 1년 선배들 모아가지고 간처하게 술자리 하나 하려고 하는데 토요일 어디 나올 수 있나? 물론 교통비는 지급해줄게. 밥도 공짜야. 나올 수 있어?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기본적으로 다 깔려갑니다. 지금 무슨 말이냐? 학생을 뽑아두고 얘들이 도망갈 걸 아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도망 못 가게. 도망 못 가려고 하면은 다른 회사 면접 못 가게 막아야 되잖아. 근데 그런 말 하면 자존심이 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선배가 좋은 얘기 해줄게. 밥 먹자. 아니면은 회사 내부에서 뭐 설명회가 있어요. 뭐 공장 견학을 시켜줄게 라든지 있잖아요. 각종 걸로 취업 시즌에 이렇게 약을 파는 겁니다. 놀랍게도 이게 아직까지도 올해도 이걸 하고 있습니다. 예.
합격 내기 전에는 최종 면접 날짜를 일부러 경쟁 회사랑 똑같이 한다거나, 근데 합격 후는 그렇게 이벤트 열리고 구속을 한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경기가 좋을 때 한다는 식으로 느낄 수도 있겠지만 일본에서는 지금 뭐 코로나의 반등 경기도 물론 있지만은 일본이란 나라의 이제 이 시스템이죠. 상으로 계속 이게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알 수 있는 게 정말 단순한 건데 여러분 이거 있잖아요. 한국어로 번역 이러면은 일본의 인구 추계죠.
또 나왔다.
일본은 뭡니까? 예전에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이제 은퇴를 하고 그 밑에 세대들도 은퇴를 해가지고 일자리가 계속 이제 어찌 보면 이제 남는 거예요. 왜? 일본은 어떻게 하든 아직까지 많은 기업들이 종신고용이라는 체제를 취용하고 있잖아요. 원래 뽑는 인원수가 어느 정도 자기들이 정해두고 있는 거예요. 일본 기업들은 평균적으로. 근데 그게 결혼이 매년 생기잖아. 은퇴를 하니까 사람들이 나가잖아요. 그럼 그걸 채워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를 들어 이만한 인구를 채워야 되는데 지금 있는 20대 친구 요거밖에 없잖아요. 이렇게 자리가 많이 있는데 이 갭이 있잖아. 그러다 보니까 기업이 남는 거예요.
아, 그러네.
일자리가 늘어나고 경기 불경기를 떠나가지고 일단은 계속 이게 돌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저렇게 인사 담당자들이 술 마시러 올래, 밥 사줄게 라고 하는 거 떠나가지고 지금은 더 플러스 된 게 있어요. 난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요즘은 이 수법 있잖아요. 이거 어디냐.
음.
이 수법, 둘러싸기 수법. 이게 진화를 했어요. 뭐냐면은 올해 10월 달 뉴스. 미츠이 스미토모 해상 내정 사퇴자를 중도 채용.
예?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회사에 합격을 했어요.
예.
저 다른 데 가야 되니까 안 갈래요. 포기합니다. 그랬는데 역시 그 가고 싶어요. 그래? 그러면 3년 내에는 봐줄게. 이 말입니다.
내전 패스를 드린다.
자유이용권 같은 느낌이죠.
그러니까 3년 동안 이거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죠.
나중에라도 오세요.
그렇죠.
<laughs>
대기업에서 내정 수락을 거절한 학생을 중도 채용 후보로 둘러싼 움직임은 처음입니다.
와.
우리 회사 인사 담당자가 저 친구에게는 한번 품질 인증 마크를 찍었잖아. 근데 그 친구가 다른 데 갔잖아. 근데 다시 오고 싶대잖아. 그러면은 과거에 품질 인증 마크 한번 찍어놨으니까 믿을 수 있다 이거예요.
이게 머리 좋은 게 있잖아. 미츠이 스미토모 회사는 대기업이에요. 가고 싶은 분들 많습니다. 근데 우리 회사를 안 가고 다른 데 간다라고 하면 정말 능력 있는 친구들이잖아요.
그렇죠. 기업의 자존심이라는 것도 여러분 있지 않습니까, 솔직히. 우리 회사 야 뭐 신입사원 때 때려치우고 뭐 다시 오고 싶다고? 무슨 말이야 이러면 싫을 수도 있는데 그런 거 자존심을 따질 때가 아니에요. 이것도 여러분 흐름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일본 내에서. 그 천하의 미츠이가 이런 거 하는데 여기 기업은 그런 거 아니에요 라고 말이 나오겠지. 그러니까 어찌 보면 취업 활동에서 한 번 오케이를 받아두면은 나중에 3년 이내에 예를 들어 내가 뭐 이직을 한다 라고 했을 때 선택지를 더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암암리에 하는 데도 있어서 사실은. 예를 들어 박가네 오상도 어느 기업에 합격을 하고 졸업을 못하게 됐습니다. 1년 기다려줄게. 대신 최종 면접은 와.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면접은 한번 와. 어쨌든 인사 전형은 해야 되니까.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1차, 2차 나머지 다 프리패스하고 최종 면접 가서 응, 맞네 합격 받은 적이 있었어요. 저도. 근데 이거는 오피셜은 안 되죠. 왜? 불공평하잖아. 다른 애들한테.
음.
근데 여기는 그냥 오피셜로 이거를 그냥 빡 내는 거예요. 지금 학생들이 갑이니까. 시대가 좀 많이 바뀌어가는구나 라고 좀 느끼고 있네요. 이런 거 볼 때마다. 예.
그리고 능력 있는 친구들 어떻게 우리 회사에 오세요라고 할까라는 거에 많이 고민이 있나 봐요.
당장에 아까 말한 것처럼 이거 있잖아요.
인사 채용 담당자들이 예전보다 요즘 좋은 학생을 뽑기가 힘들다 라는 퍼센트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 보니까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쏟아지는 거예요.
음.
우수한 학생들한테는 좀 더 큰 메리트를 주고 싶다. 왜? 다른 데 가더라도 돌아오세요라든지, 아니면은 아예 너는 미저리야. 너는 이제 주말에 다른 데 못 간다. 그거 GPS 달고 다녀라. 경쟁사 회사 들어가는 거 보면 너 임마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말이 나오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일본에서 이거를 상당히 안 좋게 보는 데가 있었습니다. 어디? 일본 정부에서 이걸 싫어했어요. 학생들은 학생 때 공부를 해야 되고 취업 활동하러 돌아다니는 거는 좀 억제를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취업 시기를 좀 늦춘 적이 있었습니다. 일본도 정책적으로. 예를 들어서 올해가 2022년이잖아요. 2023년에 취업한 애들은 2022년 가을쯤부터 활동을 해라. 학점 다 따두고 4학년 끝날 쯤에 해야지. 뭐 미리미리 움직여 라고 했었는데, 근데 기업 담당자들이, 기업들이 얘기하죠. 양심 없는 저기 외자계 기업들 애들 있잖아요. 걔들은 국내법 쌩까고 미리미리 애들 불러 모아가지고 다 데려가는데요. 우리 그러면 안 돼요. 우리 좀 빨리 할게요.
음.
그러면 인턴이라든지 직장 체험이라든지 그런 걸로만 해서 미리 불러 모아라. 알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그게 어떻게 됩니까? 다시 한번 에스컬레이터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떤 식으로 되었냐? 일본 이제 두다라는 이것도 이제 취업 전문 사이트인데 2024년 봄에 졸업하는 학생들은 언제 움직여야 될까에 대한 내용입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 2년 후 봄이에요. 여기 옆에 나오죠. 2022년 6월 달부터 움직여야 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일본 대학교 3학년이에요. 근데 박가네 방송을 보고 처음 알았어요. 당신은 엄청나게 늦은 거예요. 이미 대학교 3학년 여름 때 인턴십 사이트 오픈이니까 정보를 취업을 하고, 그 다음에 10월 달쯤에 외작에 뭐 그 다음에 매스컴이라든지 거기 엔트리 시작하니까 대충 거기서 인턴십 같은 거 좀 도는 겁니다. 정보 이미 돌아요. 이미 얼굴 도장 찍으러 돌아다니는 거 3학년 때부터.
그러니까 우리 시절에 다시 돌아왔네. 우리 시절도 전년 6월부터 엔트리 시작해서 취업활동 시작했었는데 그거는 너무 빠르니까 좀 더 공부를 시켜야 돼 했는데 결국에
그렇죠. 그렇죠. 다시 이렇게 됐어요. 왜? 아까 얘기했잖아요. 인사 담당자들이 똥줄이 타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저희 때 있었는데, 이것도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은, 저는 이제 대학교 4학년이 되기 전인 3학년 겨울방학 때 그 합격을 받은 적도 있습니다. 근데 그건 오피셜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정은 10월 달이에요. 4학년 10월 달. 근데 이때 봄에 4학년 봄에 합격 주는 거를 나이나이테, 내정의 내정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이미 4학년이 되기도 전에 3학년 때 합격을 주는 거를 내정의 내정의 내정이라고 얘기합니다.
<laughs> 예예예.
어렵죠. 근데 그게 지금도 있습니다.
뭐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기업 입장에서는 내정을 줘서 뽑을 수가 있는 게 아니라 내정의 내정도 도망을 치기 때문에 내정의 내정의 내정을 내는 거예요.
<laughs> 이거 말이 어렵네 오늘. 3학년 때 이미 뽑은 애들 배석을 한다라든지 있잖아요. 인사할 때랑 그 다음에 얘는 진짜로 4학년 10월달 아슬아슬하게 9월달쯤에 합격을 한 애야 랑 대우가 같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아니에요. 예를 들어 똑같은 기업이라 하더라도 4월달에 합격한 애들이 있고 6월달에 합격한 애들이 있고 여름에 합격한 애들이 있어요. 여름에 다른 애들 다 대학교 합격해가지고 자 이제 내년 되면 사회인 되니까 배낭여행 못 가니까 일본에서 4학년 때 배낭여행 많이 가거든요. 배낭여행 가는데 어떤 애들은 여름에 검은색 정장 입고 서류 가방 들고 취업활동하는 애들이 있어요.
아,
그 온도 차이 엄청납니다. 이게 일본 사회에서.
학교에서도 검은색 수트 입는 친구 그 3년 여름에 아, 봄이 끝나는데 아직까지 아,
분명히 학생들이 유리한 취업 시장인데 그 안에서도 좀 레벨이 많이 갈리거든요. 다만 한국보다 상황이 엄청나게 좋은 거는 맞습니다. 제가 이제 이런 취업 얘기할 때 늘 들고 오는 게 뭡니까? 이거죠. YTN 매출 1조 클럽 229개, 역대 최다다. 삼성전자 20년째 1위가 우리나라에서 매출이 1조가 넘어가는 회사가 229개가 있네요. 일본의 상장기업 기준으로 매출이 1조가 넘어가는 기업이 지금 930개 정도 있네요. 뭐 1대1로 환율 치면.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인구 차이를 감안하더라도 일본 학생들의 선택지가 많아요. 그러니까 기업 담당자들이 힘들어요. 좋은 학생들을 데려오기 힘들어, 한국보다. 그러니까 우리 한국 기업이 뭡니까? 좀 좋은 학생들을 대기업 기준으로는 데려가기 쉽죠. 인사 담당자는. 왜? 한국은 인사 담당자가 갑이니까. 그리고 종신고용을 유지하면서 기업이 어느 정도 연령대까지 고용을 하고 그게 빵꾸가 나면은 그걸 채워야 된다는 일본의 기업 문화가 맞닥뜨려지다 보니까 일본이 어떻게 됩니까? 상당히 지금 취업하기 쉬워진 상황입니다. 학생들이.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일본 학생들로 이제 못 받는 그런 데는 non-Japanese student, 외국인 학생들을 좀 받아들여 보자 라는 기업도 매년 매년 늘어나는 추세예요.
우리 시절부터 외국 유학생 그 채용 그 열심히 하자라는 기운이 생겨서 지금 뭐 거의 10년 됐으니까 그럼 많이 예전이랑 다르게 외국 사람분들도 오세요, 오세요.
그렇죠. 그렇죠.
음.
오세요, 오세요. 일본은 취업하기 쉬운데 일본에 취업하는 기업이 일본 애들도 가고 싶어서 3학년 여름 때부터 정장 입고 3학년 겨울 방학 때도 막 돌아다니고 하는 그런 기업에 들어가면 좋은데 일본 애들이 안 와가지고 짬 처리가 되어가지고 아무나 들어오세요라는 기업에 들어가면은 그건 고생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호황이긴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다 열려있다는 건 아니다 라는 내용을 알려드렸네요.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요시.
그러니까 좋은 기업, 나쁜 기업을 판단하는 기준이 사회에 나가서 아니면 부모님이, 친척이, 지인이 인정해주는 기업이 좋은 기업이라고 느끼는 사람도 있을 거고, 다른 사람은 잘 모르지만은 나는 여기서 일하면서 만족을 느껴요 라고 해서 좋은 기업이 있는 거예요. 전자가 좋을지 후자가 좋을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사람마다 다르니까.
그건 사람마다 다르죠.
예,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근데 그런 선택지라는 게 있잖아요. 선택지가 한국보다 일본이 압도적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기업이 예를 들어 뭐 이제 해외 수출도 많이 하고, 우리나라 기업이 국외선양도 많이 하고 돈도 잘 벌고 나라 국가 경기에 그거 이바지한 건 있는데 안 뽑아요. 이거는 일본보다 안 뽑아요, 정말로.
그렇구나.
사람을 가는 거죠. 이런 걸 들을 때 기업 경영가의 입장으로, 주주의 입장으로 보는가, 아니면은 구직하는 학생, 일자리를 찾는 사람 입장에서 보는가에 따라서 내용이 정반대로 들릴 겁니다. 그러니까 일본이 예를 들어서 그 있잖아요. 뭐 환율이 떨어져요, 엔 저예요 라고 하더라도 여러분, 대한민국 사람들의 일본 취업이 매년 늘어나는 게 바로 이런 이유예요. 많이 느낍니다. 그러니까 일본에 있으면서 대우가 좋다고는 얘기 안 해요. 안 좋을 수도 있고. 일본에 이렇게 취업해 살아가지고 박가네 방송 나오는 것처럼 있잖아요. 일본 사람들이 절약하는 법, 할인 붙은 거 사야 되는 거, 세금 많이 떼어가는 거, 일본 연금 미친 듯이 떼어가는 거, 그걸 다 겪는다는 걸 기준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도 본인이 만족하면 되겠지. TV를 틀었는데 예를 들어 내가 좋아하는 문화적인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나는 온천이 좋아요, 아니면 뭐 나는 일본 음식이 좋아요, 라면 너무 좋아하는데 짱이야 일본 사니까, 이런 사람도 있으면은 그게 커버가 되니까 사는 거예요. 단지 돈만 보면은 메리트가 없죠. 일본은 돈만 보면 플러스 알파를 봐야지, 본인이 맞는 걸.
오산처럼 사랑하는 일본인 와이프가 있기 때문에 있다. 그런 사람도 있지요.
그죠? 예.